와, 오늘의 실험. 과연 자전거 바퀴살이 몇 개나 남아있어야 자전거가 퍼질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오늘 또 실험이야. 자, 지금부터 자전거 바퀴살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바퀴살 엄청 많은데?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쪽 면만 18개니까 8, 26, 36개? 일단 한 3개 제거해 볼게요. 3개. 우와. 우와. 이렇게 빠지네? 하나, 둘, 세 개. 한쪽 면 3개니까 반대쪽도 3개 제거해야 되겠죠?
대신해드릴까요?
어, 더워! 자전거 바퀴살 6개를 제거했습니다. 한쪽에서 3개씩 합이 6개 제거했거든요. 제거한 자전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 것 같아?
아니요. 네. 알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알 것 같아요.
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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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이쪽에
자, 좋아. 일단 바퀴살 6개를 제거했을 때는 충분히 잘 달리니까 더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자, 이제 총 12개 제거했습니다. 자전거 가는지 다시 한번 타볼게요. 불안한데? 오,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달리는데 바퀴가 휘청휘청거려. 와. 아, 심장이 쫄깃해지네. 바퀴가 위에서 보면 휘청휘청. 그래도 일단 아직까지는 탈 수 있어요. 더 제거해서 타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자, 18개를 제거했습니다. 이제 절반 약간 넘게 자전거 살이 제거가 된 거거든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불안불안한데?
아니, 잘 달리는데? 자전거 살 이거 쓸데없이 많이 달려있구만. 그럼 더 제거해보고 달려보도록 할게요. 와. 와우. 바퀴살 24개 제거했습니다. 지금 몇 개 남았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바퀴살 10개 남았어, 10개. 남아있는 게 더 적어. 자, 이제 한번 또 타고 오겠습니다. 가야 될 텐데. 오, 가! 또 가! 야, 가긴 가는데, 와, 와, 와. 중심 잡기가 쉽지가 않네. 바퀴가 심하게 막 꿈틀대요. 바퀴가 가면서 막 휘어요, 휘어. 세게 달리면 위험하겠는데? 그래도 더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퀴살을 또 제거를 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바퀴살은 6개 남았어요. 거의 제가 바퀴살 30개를 제거했는데 6개만 남은 바퀴살로 운행이 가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불안한데? 갑니다. 오! 야야야. 잠깐, 잠깐. 와, 와, 와. 오. 오. 가질 않네? 우와. 바퀴가 지탱을 못해서 휘었어, 휘었어. 야, 이거 갈 수가 없는데? 일직선으로만 타야겠다. 우와. 야, 이게 타기가 쉽지 않아.
저 살이 휘었어요.
바퀴살이 몇 개 없으니까 바퀴가 지탱하기 힘들어져서 휩니다, 휘어. 한 6개만 남으면 자전거가 운행을 할 수 없습니다. 실험 확인.